3월의 해안가, 봄 기운을 머금은 풍도를 찾았다. 인천에서 하루에 한 번 배가 오가는 작은 섬에서 소음과 혼잡을 떠나 잠시 고요를 만났다. 텐트문 너머로 바다와 등대가 보이는 북배, 썰물에만 갈 수 있는 등대섬 마이크로트립, 그리고 겨울 낙엽 사이로 은밀하게 피어난 첫 야생화, 500년 된 나무와 산 중턱에서 바라본 고즈넉한 바닷마을 풍경까지 서해 작은 섬에서 만난 1박 2일 백패킹, 일상을 벗어나 자연의 리듬에 몸을 맡긴 아주 보통의 여행. 이것이 내가 찾은 풍도의 이야기다.
이야, 오랜만에 이런 복장으로 뵙네요.
짐이 가벼워 보이네.
요새 백패킹은 이렇지 않아요. 차이가 느껴져요?
많지.
오!
부서졌어.
야, 어떻게 딱 맞춰서 오네. 배낭 차이 봐. 와.
침낭과 텐트는 가져오신 건가요?
예. <laughs> 저희는 연안부두에서 풍도 가는 배를 탑니다.
여기요? 아,
여기에 수화물 보관 장소에 배낭을 집어넣어야 되고 2층은 의자라서 가지고 올라가도 되나 봐요.
까지 운항하는 여객선입니다.
두 개인데 색깔이 달라요.
의자요?
의자 이번엔 백패킹 할 때 쓰려고.
아,
하나는 이 색이고 검정색.
아.
저 검은색. 검은색? 젊은 사람들은 이 색 좋아하더라고. 군대 좋아하시는 형님. 박배낭 매신 분이 세 분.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네. 한 2시간 반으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목적지는 여기. 내려서 한독길로 여기서부터 비포장 네. 지금부터 여기서 산으로 좀 올라간 다음에 여기가 목적지. 네. 자리가 별로 없네. 손 시려.
바로 언덕이네요. 질러가면 바로 언덕이야. 그러니까 돌아갈 수밖에 없지.
북배까지의 최단 거리는 섬을 가로지르는 산길이다. 하지만 대부분 걷기 편한 해안도로를 따라 우회한다.
저분들 냅다 달리는데 500m만 뛸까 그냥?
왜? 네?
<laughs>
배에서 내린 사람들 중 배낭을 맨 사람은 우리를 포함해 6명뿐. 앞서 출발한 백패커들은 섬을 가로지르는 방향으로 사라졌다.
오, 고양이가 있어. 안녕. 풍도에 야생화가 있다 그래서 왔는데 아무것도 없네. 야생화는 3월 중순이 넘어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염소 엄청 많은데?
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걸 쳐놨네? 못 들어가게?
그러면
아, 안녕.
된 거지?
오빠. <laughs> 여기서 포장도로가 끝나고 이제 비포장입니다. 여기 좋다. 야, 여기서 캠핑하는 게 더 낫겠는데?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무의도 가면 무맹계층 가는 데 있잖아요. 거기랑 좀 비슷해. 여기 화장실이 있고 바로 앞에 북배로 가는 산책로 입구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한 20분 걸렸죠? 30분.
힘들어.
<laughs> 제가 먼저 갈까요?
내 배낭이 무겁지 지금. 난 틀렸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해안로로 가야 되나?
그러지 않을까? 지도를 좀 보고 하는 건 어때?
어디가 북배예요?
저기 아닐까?
네, 다시 돌아갑니다.
그치?
네, 첫 번째 이정표에서 해안로가 아니라 순안산 해마루 쪽으로 갑니다.
아, 아까 거기가 맞으려나? 왠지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저길 것 같아. 저기 아니야?
그러네.
저 아래 같아.
맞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해안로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보인다.
여기네, 이제.
오, 북배. 그냥 북배가 아니었어. 붉은 배.
어디가 좋아요?
경사가 없는 건 생각하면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하나? 더 여기 들어오시니까.
저 위에도 있긴 한데 애매해.
네. 아, 여기 애매하다.
차라리 여기가 더 나을 수도 있어.
네, 거기가 나을 것 같아요. 바로 저 앞에 등대가 있고, 이쪽은 그냥 바위. 여기가 애매하긴 한데 전 여기에 텐트를 치겠습니다.
그냥 경사가 지금 막
자, 이 첫 번째 바위 옆에는 민기 형님이 제일 먼저 잡으셨는데 등대 view입니다. 두 번째 텐트는 seaside view. 그리고 제 텐트는 <laughs> 등지고 있습니다. 한쪽만 보겠다. 텐트를 경사로에 쳤는데 저쪽 바다를 보고 문을 여는 view입니다. 이거 좀 많이 기울었는데.
힘들어. 배가 뭔가 극도 있는 데에다가 텐트를 치는 거야. 1시 반이라서.
네, 한 바퀴 돌고 오죠.
아니, 우리 점심도 먹어야지.
아, 점심 먹고.
지금 물이 빠지면 등대를 갈 수 있는 거지?
가볼까요, 이따? 백패킹 모드로 이 인수스 의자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와, 근데 두 분이 진짜 체력이 어떻게 걷는 속도가 <laughs> 보폭이 큰 건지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요즘에 운동도 하거든요. 스쿼트도 맨날 하는데 속도를 맞추는데 힘들더라고요.
저 등대가 아까는 바다 위에 있었는데 지금 썰물 되면서 길이 생겼어요. 저 등대 섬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도시에서 이곳 북배까지는 인간의 편의를 위해 디자인된 길이었다. 외딴 섬의 등산로에도 계단이 있어 사람의 편안함을 배려하고 있었다. 오, 재밌다, 재밌어. 와, 오, 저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여기 지형이 너무 재밌네. 바위가 커.
하지만 등대섬까지의 여정은 인간의 스케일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날 것 그대로의 자연이었다.
오, 여기 못 올라가. 으아! 와,
1.3km의 짧은 산책은 불편했지만 그래서 더 특별했고 오래 기억에 남았다.
와, 여기는 찍으면서 못 올라가겠는데? 으아! 야, 와, 잘못 올라왔다. 좀 전까지만 해도 여기가 바다였거든요. 이상한 문양을 가진 바위를 발견했는데 지나간 흔적 같은데 무슨 흔적일까? 이 라인들이 뭐예요? 이 라인들?
금방 생긴 거네.
아, 그래요?
지워지잖아 그냥.
그럼 뭐가 여기 지나다녔단 얘기네?
아, 얘네들이 거야. 얘네들.
아, 다슬기 같은 애들? 아, 걔네들이구나.
바다가 물러가며 드러낸 성로를 따라 등대로 향했다. 돌은 살짝 미끄러웠다. 마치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듯한 풍경. 아니, 도시에 길들여진 우리가 잊고 있던 자연의 일부인 셈이다.
물 다시 들어오면 못 나가. 저쪽에 젖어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여기가 다 바다예요. 아, 여기 좀 어려워요. 여기 완전 낭떠러지고. 야, 멋지다. 등대 바로 밑에까지 왔네. 이제 제 텐트가 보인다. 다시 넘어왔습니다. 재밌었다. 아까 여기서 내려갈 때가 2시 45분이었는데 1시간 10분? 20분? 아, 꽤 멀다, 꽤 멀어.
딱 이쪽으로 해가 지네. 야, 자리 명당이네. 누워서 등대. 조금만 움직이면 일몰. 거꾸로 누워도 좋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누워도 좋다. 잠깐 누워있다가 일몰 1시간 전에 드론으로 촬영 좀 하고. 좋다. 하늘은 열려있지만 지평선은 안개처럼 희미했다. 해는 흐릿하게 수평선 너머로 스며들었다. 아름다운 일몰을 기대하고 텐트 밖으로 나온 우리는 실망하고 말았지만 곧 사라질 따뜻한 햇살을 즐겼다. 때로는 극적인 장면보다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여행의 의미가 되기도 한다. 사슴?
그러니까.
사슴고기?
사냥을.
<laughs> 안심하고 먹어.
아, 이거, 이 소금 상태가 엉망인데.
아, 야, 진짜 맛있다. 오늘 석양이 안 보인 대신에 저기서 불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런 느낌? 오. <laughs> 야, 너무 맛있겠다. 이 계절이 정말 좋은 게 풀도 없지만 벌레가 없는 게 너무 좋아. 텐트 저렇게 열어놓고 있어도 되고 또 겨울만큼 아주 춥진 않고 백패킹하기 정말 좋은 계절.
최근에 갔던 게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갔을 때 딸을 데려갔어.
소리가 낮에부터 계속 나는데 바다 건너편에서 들리는 소리인데 그 라이타 긴 공장 지대에서 나는 소리 같아요. 거대한 보일러를 틀어놓은 듯한 그런 소리가 하루 종일 납니다. 대체 저 건너편에 어떤 시설이 있는 건지 궁금해요.
네, 벽에 붙어서 자야 되니까 메쉬.
돌아갈 때는 여기에 야생화 군락지가 있다고 그래서 등산을 하고 마을로 내려가는 코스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런 겨울숲을 거니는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 오면 나뭇잎에 가려서 바로 앞에밖에 안 보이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숲의 속까지 싹 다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길 맞아? 야생화 탐방로가 260m 남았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가면 이거 저기 보이는 데만 올라가면 끝이라는 얘기일까?
네. 네, 근데 네.
근데 어제 40분 정도 걸어왔던 걸 생각하면 아직 요 앞이잖아.
네. 그쵸. 한참 가야 돼요.
이걸로 끝이 아니고 뭔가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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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거든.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이라도 되돌아갈까요? 그냥 여기 내리막이고 그 다음에 우리 쭉 평지잖아.
일단 야생화가 없네요.
네. 철조망 옆에 길 있잖아요. 저기까지만 가보고 한번 결정하자. 더 갈지 말지.
좋습니다.
그러시죠. 여기에 건물이 있어요. 270m 더 올라가야 됩니다. 저 두 분은 일로 안 갈 것 같아. 저는 옷이 없을 것 같지만 일단 야생화 탐방로로 가겠습니다. 내려가지 마시고 올라오세요. 저는 야생화 탐방로로 갔다 갈게요. 마을로 먼저 내려가세요. 저는 야생화 탐방로로 올라갑니다. 야생화 없습니다. <laughs> 나무가 쓰러져 있어. 밑에서 보면 반짝거리는 게 이거였나봐. 3월이면 여기 야생화가 핀다고 싹이 올라오고 있는 것만 보여요. 여기가 정상인가 보다. 길이 있다. 여기 내려가면 마을로 이어지는 계단 같아요. 오! 보여요. 꽃이 핀 것 같아. 보이세요? 오, 핀다, 핀다. 와, 저기 봐. 피고 있죠? 피고 있죠? 와, 저기 염소. 아, 여기 확 튀어서 좋다. 이게 은행나무네. 큰 나무가 있는데 여기도 500년이 됐어.
안녕. 안녕. 너 귀엽다. 아, 묶여있구나. 아이고. 안녕. 바이바이. 길이 이쁜데? 푸르른 계절이 아닌데도 이쁜 느낌이다. 역시 굳이 멀리 떠나지 않아도 좋은 곳이 많다.
아주 좋네요.
죽도가 좋았어요? 풍도가 좋았어요?
또
왜요?
풍도가 좀 더 멋있는 면은 있는데,
경치 면에서는 풍도가
근데 평안하거나 이런 아늑한 느낌이 참 거기 좋았던 것 같아요. 죽도가.
끝!
When she gets knocked down, she always starts again. Makes friends with every scar. She's intimate with cuts and how they heal, but a knife straight through the heart leaves so little room to ever want to feel the ground beneath her feet. But to me, all I see is that she looks like.